네, 안녕하십니까. 포토그래퍼 데르센입니다. 자, 얼마 전에 그 제가 삼각대 고를 때 이것만은 반드시 피하자, 이것을 영상으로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그게 나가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삼각대 추천 좀 해주세요, 이 삼각대 어떤가요? 라고 여쭤보시더라고요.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제가 모든 삼각대를 다 써보지 않고 그랬기 때문에 명확한 해답을 드리지 못했습니다. 아, 오늘 그래서 제가 우연찮게 이제 삼각대 하나를 구입하게 됐어요. 이 삼각대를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어, 괜찮은 것 같다 그러시면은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, 어, 별로다 싶으시면 네, 그냥 다른 제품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야기해 볼 삼각대는 맨프로토에서 나온 비프리라는 제품입니다. 크기가 상당히 작죠. 음, 이 삼각대가 이렇게 작은 이유가 있는데, 일반적으로 사진용 삼각대 그러면 크게 두 종류로 나눕니다. 예, 사진을 좀 정교하면서 좀 퀄리티 높은, 절대로 흔들려서 안 되는 그런 사진을 찍기 위해서 좀 크고 무거운 삼각대가 있죠. 그리고 반면에 이렇게 좀 컴팩트하고 작고 조금 가벼운 이런 삼각대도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작게 나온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뭐 휴대성에 중점을 뒀다는 거죠. 산이나 뭐 좀 아니면 가족들끼리 여행을 가거나 그런 데서 좀 어떤 작품을 찍기 위해서 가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럴 때는 보통 이제 놀러를 가는 김에 아니면은 산을 오른 김에 촬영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, 물론 이제 산악 전문 사진가들은 어, 그런 삼각대조차 상당히 고급 삼각대를 사용하기도 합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이야기해 볼 삼각대는 바로 음, 맨프로토 비프리라는 제품으로 어, 금액은 대략 십만 원 중반대가 하고요. ball head, plate, 그리고 이 삼각대까지 해서 모두 합쳐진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높이를 좀 볼게요. 높이는 제가 백칠십삼 센티미터라고 그랬죠? 한 이 정도, 예, 가슴 정도 높이까지 와주고요. 여기 이제 카메라를 이렇게 올려 볼게요. 카메라를 얘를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높이는 대략 한 이렇게 허리를 숙였을 때 정도의 촬영 높이를 보여주고요. 어, 이것을 center column이라는 게 있는데, 이것은 이제 가운데 봉이죠. 이걸 올리게 되면은 사실상 아이 레벨, 그러니까 딱 서가지고 정자세에서 촬영할 수 있는 아이 레벨의 삼각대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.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외관으로 봤을 때 조금 문제가 보이는 부분이 뭐냐면은, 일단 다리의 직경이 얇다는 거. 음, 아무래도 traveler용, 그러니까 어, 좀 휴대, 휴대성이라든지 여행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특화가 되어 있는 삼각대다 보니까 다리의 직경을 굵게 만들 수가 없는 부분들이 있죠. 그래서 다리의 직경이 좀 얇다 보니까 이 발, 이렇게 음, 이걸, 이걸 이렇게 꽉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흔들어도 어느 정도 진동이 올라온다는 것을 이건 확인할 수 있어요. 사실 뭐 일반적인 traveler용 삼각대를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문제니까 이거는 뭐 딱히 여기서 얘만의 단점이라고 말하기 조금 힘듭니다. 음. 그리고 이제 center column이라는 게 이런 부분을 올렸을 때 이제 문제가 어디서 나냐면은, center column 올렸을 때 더 흔들린다. 예, 사실은 더 흔들리거든요. 근데 이게 막 티가 날 정도로 흔들리게 되면 사실 center column 이것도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아우, 괜찮아요, 이거 진짜. 예. 보통 이 center column을 올리게 되면은 조금 중국산 쪽에서도 좀 안 좋은 삼각대를 쓰시게 되면은 center column을 딱 올렸을 때 여기서 흔들려요. 이 봉과 이 center column 봉과 이 홀 사이 있죠. 이 사이가 흔들립니다. 아무리 조여도 정말 짜증나거든요. 그래 되면 사진 다 흔들립니다. 그래 찍으면은. 근데 얘는 어 정확하게 딱 고정을 시켜 놓고 거기서, 거기서 유격이 없이 흔들리지 않아요. 음. 일단 뭐 직경이 얇다 얇다 그러는데, 일반적으로 사진용으로 전문, 전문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오로지 사진만 뭐, 뭐 무거운 거 휴대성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무겁고 커도 좋으니까 오로지 사진만 찍겠다 그러면은 어떤 삼각대 써야 되냐면은 이런 삼각대를 써야 됩니다. 예, 이런 삼각대를 쓰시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언제 어떤 환경에서든지 모든 촬영을 다 할 수 있어요. 정말로. 이게 아무리 제가 좋다 막 여기서 막 얘기해도 어, 테스트를 보여드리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믿지 않겠죠, 당연히. 그래서 어, 저도 이제 정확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고, 이게 사실 제가 쓰는 게 아니라 제 사촌 동생 녀석이 이번에 카메라를 구입하고 사진을 이제 처음 시작한다 그래서 선물로 제가 사주는 거예요. 그래서 리뷰를 할 거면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접사가 되는지. 사실 접사랑 야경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취미로 사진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지장이 없을 거예요. 촬영을 하면 아마 바로 흔들림이 바로 보일 거예요. 이거는 왜 화소가 원체 높고 너무 엄청나게 근접 촬영을 하다 보니까 사진을 확대했을 때 그만큼 확대를 많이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흔들림을 상당히 많이 어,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데서 일단은 보면은 얘를 초점 맞춰주고요. 일단 바람이 좀 부니까 아무나 걸리는 거에 그냥 초점 맞출게요. 이거는 예. 예, 얘가 좋네요. 예, 사실 릴리즈를 가지고 와서 해야 되는데 릴리즈를 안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지 칠오공 전용 릴리즈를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어쨌든 보면은 사진을 확대해 보니까 예. 어우, 흔들리진 않았어요. 뭐 흔들리진 않았네요. 예, 접사 촬영이 어느 정도는 된다, 어, 완벽하게 된다라고 제가 보장은 못해요. 예, 왜 그런지 지금 그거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사진을 찍어서 확대를 해보니까 어, 접사도 돼요. 접사도 되고 야경도 됩니다. 음, 전혀 문제 없어요. 야경 같은 경우는 시그마 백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팔 상당히 무거운 렌즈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야경 촬영이 됩니다. 자, 일단은 마음에 들었던 부분부터 이야기할게요. 냉정하게. 예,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여기서부터 이 하단 베이스까지입니다. 자, 이 하단 베이스까지인데 참 역시 맨프로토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리는 정말 잘 만들었어요. 짱짱합니다. 진짜 어디 하나 유격 하나 없고 마감도 정말 완벽해요. 예, 완벽하고, 예, 흠잡을 데가 없는 삼각대예요, 이거는. 음, 근데 문제는 이 녀석이죠. 예, 볼 헤드. 자, 지금부터 제가 볼 헤드를 풀겠, 풀겠습니다. 자, 풀었죠. 음. 자, 풀었어요. 어, 좋네요. 예, 움직임. 네, 그리고 꽉 조일게요. 제가 있는 힘껏 다해서 조였어요. 자, 조여가지고 여기서, 예, 큰 힘 안 들이고 그냥 쭉 내려보겠습니다. 자, 음, 이리 내려가면 안 되죠, 원래. 예, 이거는 삼각대 볼 헤드에 대한 기본이 안 돼 있습니다. 미러리스.
그러니까 full frame mirrorless 말고요. 예, full frame mirrorless 안 돼요, 이거. Full frame mirrorless 말고, 음, 그 중급 미러리스 정도, 예, 크롭 화각의 미러리스 정도면은, 어, 충분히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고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문제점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어떻게 봅니까? 참 적응 안 되죠. 이거 지금 제가 설명서를 읽었었거든요. 설명서를 읽고 풀었는데도 지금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네요, 이거를. 잠깐만요. <laughs> 이거 하단에 보여드릴게요. 예, 보이시죠? 플레이트인데 플라스틱이에요. 예, 같은 풀자라서 플라스틱으로 제작한 겁니까? 예, 참 맨프로토의 명성에 맞지 않게 참 이런 플라스틱 재질의 그런 제 소재를 사용한다는 거는 조금 다소 의아스러운데 아니에요. 예, 볼헤드도 아니고 플레이트도 아니에요. 하, 뭐랄까요, 저는 맨프로토를 되게 좋아해요. 예, 직조도 되게 좋아하고 그런데 참 잘 만들잖아요, 삼각대 다리는. 근데 이거는 뭐 쉴드를 쳐줄 수가 없네요. 예. 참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너무 세게 이렇게 압을 주어서 딱 물려 물어버리다 보니까 이 반동에 의해서 잘못하면 카메라가 떨어질 수가 있고요. 무거운 카메라의 경우에는 말이죠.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에 쥐는 힘이 약하다 보니까 좀 그런 문제가 더 잘 발생할 수도 있겠어요, 이거는. 그리고 이 플레이트 자체가 아까 전에 플라스틱이라는 거는 정말 이건 아니죠. 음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. 맨프로토라는 회사가 굳이 자기 명성에 먹칠을 하면서까지 이렇게 저렴한 플레이트를 같이 올려서 팔았어야 되느냐. 예. 이거 없고 그냥 이, 삼만 원 빼주면 좋았을 건데 말이죠. 참 아쉽네요, 그런 부분이. 그리고 이 삼각대는 어떤 분들이 괜찮냐면은, 어, 여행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괜찮아요. 음, 예를 들어서 여행만 즐기시는 분들이죠. 그러니까, 예. 어, 정말 뭐 가서 여행지 가서 나는 그 여행지의 모든 풍경을 난 다 찍겠어, 모든 야경을 다 찍겠어 라고 하면은 얘기가 좀 달라져요, 그때부터는. 근데 어, 여행만 목적이라면 정말 강력 추천할 수 있습니다. 예. 즉 쉽게 말해서 가벼운 카메라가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. 음, 무겁고 큰 카메라가 올라갈 경우에 당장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. 그리고 그런데 제가 대놓고 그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. 제 지금 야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경 사진도 충분히 찍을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백 퍼센트의 신뢰성과 성공률을 보장되지 않는 장비를 들고 와서 그렇게 사진을 목적으로 여행을 한다면은 그건 아니죠. 예, 그때는 정말 내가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장비를 들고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때는 사진 실력과 별개의 문제란 말이죠. 그거는 이 삼각대를 구입하시고 지금 사진 공부를 하고 계신다면은, 예, 볼헤드를 그냥 쓰고 계시다가 추후에 여러분들 좀 더 필요성에 의해서 볼헤드는 버리시고, 어, 포토클램 이십 엔에스, 뭐 삼십 엔에스 그런 거 있죠. 그런 거 장착하시면은 이것도 아주 좋은 삼각대가 될 수 있다는 거. 네, 볼헤드가 쓰레기라는 거죠. 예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